솔직히 이 분위기면 돌을 씹어 먹어도 맛있겠는데요? 여러분, 제가 인계동에서 산장 감성 낭낭한 인생고깃집을 찾았는데 알고 보니 이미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더라고요. 고기 주문하자마자 칠첩반상이 쫘르르 깔리는데 이 묵사발 시원새콤하니 먹자마자 입맛이 싹 돌아요. 여긴 고민할 필요도 없이 산장 세트를 주문하면 되는데요. 삼겹, 가브리, 왕소금 생구이, 한우 등심까지 입안에서 육즙 파티 제대로 열리고 여기서 아쉬울 때 통갈매기살이나 한우 살치살 추가하는 거 추천. 기본적으로 곁들일 반찬이 다양해서 젓가락 쉴 틈이 없는데 특히 들기름 두름 묵은지 구워서 같이 싸먹으면 그냥 기절. 그리고 여기 김치피자 볶음밥을 꼭 먹어야 하거든요. 김치볶음밥 위로 피자 마냥 두툼한 치즈 이불과 페퍼로니가 올라가는데 이건 진짜 여기 아닌 못 먹어요. 배 좀 찼으면 감칠맛 끝장나는 육회 먹으며 수다 떠는 게 국룰. 근데 프라이빗한 좌석까지 있으니 이건 뭐. 아, 나갈 때까지 아쉽지 말라고 슬러시와 10% 할인 쿠폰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데이트건 회식이건 그냥 여기 무조건 끌고 오세요.